오천오백팔십 원으로 오르면서 시급도 오르게 됩니다.
최저임금이 오르면서 제 월급도 같이 오르니까 가지고 싶은 것도 더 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최저임금 인상으로 임금이 오르는 근로자는 이백오십만 명에 이를 것으로 추산됩니다. 도시가스 요금은 국제유가 하락이 반영돼 오 점 구 퍼센트 싸집니다. 부동산 중개수수료도 소비자에게 유리하게 바뀝니다. 예를 들어 삼억 전셋집의 중개수수료는 현재 최대 이백사십만 원에서 절반 수준인 백이십만 원으로 낮아집니다. 저소득층에 대한 지원도 강화됩니다. 저소득자에게 현금을 지급하는 근로장려금 지원 대상이 자영업자로까지 확대됩니다. 부부 합산소득이 연간 사천만 원 미만일 때 자녀 한 명당 최대 오십만 원씩 지급하는 자녀 장려금 제도가 처음 시행됩니다. 오는 오월부터 삼십육 개월 이하 어린이는 A형 간염 예방 백신을 무료로 맞을 수 있습니다.